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 2019년 1회 필답형 해설 강의 같이 할 건데요. 첫 번째 문제부터 볼게요. 첫 번째 문제가 할론 소화약제에서 이 소화설비 방사 압력은 몇 메가파스칼인가 해가지고 원래는 보통 세 종류를 물어봅니다. 네, 여기서 두 종류만 물어봤네요. 할론 240이랑 할론 1211, 그 다음에 또 하나 추가하자면 할론 1301, 요 세 종류가 가장 많이 이제 다뤄지는 할론 소화 약제가 되겠죠. 그래서 방사 압력이 각각 이제 정해져 있는데 2402, 1212 여기들 순서대로 작은 숫자에서 큰 숫자라고 일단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0.1 메가파스칼을 기준으로 해서 방사 압력으로 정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할론 1211은 한 단계 더 커졌다. 그래서 0.2 메가파스칼. 그 다음에 요 할론 1301는 0.3이 아니라 여기에서 여러분이 제곱을 해주시면 돼요. 3을 제곱한 형태 0.9 메가파스칼 해가지고 1301만 이제 1, 2, 3 규칙성으로 나가지 않고요. 0.9라고 요거 이제 같이 정리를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방사압력 두 가지 묻는 거였고 요 내용은 뭐 필기에서도 다뤄진 적이 있어요. 그래서 0.2 메가파스칼, 0.2 메가파스칼, 그 다음에 0.9라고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제가 추가 문제로 밑에 가져온 게 있는데요. 이 할론소화 약제에서 기체나 아니면 액체 이렇게 상태가 조금씩 다릅니다. 그래서 요 세 종류 다시 1301, 1211, 2402 해가지고 이 중에서 상온상압에서 액체인 것도 있고 기체인 것도 있어요. 그래서 순서대로 여러분이 상태를 한번 나열을 해볼까요? 그러면 1301 여기에서 상태가 어떻게 될까요? 상온상압에서 자 1301, 1211 여기 앞에까지는 기체 상태예요. 기체 상태. 뭐만 액체하면 이 뒤에 나오는 2402 있죠? 네, 요 상태만 지금 액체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필기 준비하셨을 때 한번 본 적은 있으실 거예요. 이 순서대로 기체, 기체, 액체 상태. 그래서 요 이천사를 외울 때 이 그 아가들 보면, 아기들 보면 되게 막 천사 같은 미소를 짓거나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이천사 같은 애기. 그래서 애기는 액체 상태고 이천사는 요 할로 2402로 외워주시면 되겠죠. 나머지는 그냥 기체 상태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넘어가서 2번에 저희가 옥내저장 탱크에서 밸브 없는 통기관이라고 했었죠. 밸브 없는 통기관 여러 모양을 이제 조금 정리가 되시나요? 이렇게 굽어진 모양 45도로 기울어져 있죠.
자, 여기서 묻는 것들이 1, 2, 3번 해가지고 뭐 처음 출제된 형태는 아니고 여러 번 다뤄졌던 내용이에요. 그래서 옥내 저장 탱크에서 창 또는 개구부에서 여기에서 떨어지는 거리가 몇 미터 정도 돼야 되는가, 그리고 지면으로부터는 얼마 정도 떨어져야 되는가, 그 다음에 또 부지 경계선으로부터 인화점 섭씨 40도씨 미만의 위험물에서 이 가연성 인화성 액체, 즉 사료 위험물들이 보통 통기관을 많이 설치한단 말이죠. 그래서 이 통기관은 탱크와 어떤 거리를 두고 설치를 해야 되는가, 네, 그것들을 이제 순서대로 한번 살펴볼 겁니다. 일단 건축물에서 창 또는 개구부라고 했으니까 이 최소 지면보다는 높이가 좀 낮을 거예요. 짧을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제가 대충 건축물을 뭐 하나 저장소를 예를 들어서 그려볼게요. 그 다음에 여기에 뭐 통기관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다 라고 했을 때 뭐 창문이 이쪽에 달려 있다. 그러면 창문으로부터는 선단까지 이 정도의 높이라고 한다면 저희가 2번 보기는 지금 지면이란 말이죠. 예, 지면까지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좀 더 깊은 높이라고 아실 수 있겠죠. 좀 더 이제 큰 숫자로 적어주셔야 한다. 요걸 이제 감을 잡고 계셔야 되고, 일단 창과 개구부로부터는 우리가 1m 이상을 기준으로 하는 여기 부분이 1m 이상이 되겠죠. 그 다음에 지면으로는 당연히 더 높은 높이가 올라와야 돼요. 그죠? 그래서 1m가 아니라 이쪽은 4배, 4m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면으로부터는 4m, 창과 개구부로부터는 얼마죠? 그렇죠. 1m 이상으로 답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부지 경계선으로부터 인화점 섭씨 40도씨 미만이다. 섭씨 40도씨 미만은 굉장히 여러 가지 위험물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중에서 뭐 경유라고 해도 여기 예시에도 해당이 되는 위험물이 되겠죠. 그래서 뭐 경유를 예를 들어서 저장하고 있는 옥내 탱크 저장소다 라고 했을 때 이 탱크의 통기관에서 부지 경계선까지 거리, 그때를 1.5m 이상으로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존의 창 및 개구부랑은 조금 거리가 있죠. 지금 1.5m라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그러면 이제 간단하게 우리가 밸브 없는 통기관의 이 선단 직경도 알 수 있습니다. 선단의 직경. 선단의 직경은 최소 얼마 이상이 되어야 되는가? 제가 아까 이거 그림 그려놨죠? 여기서 이 직경을 얘기하는 거예요. 직경, 직경. 그래서 최소 얼마 이상이 돼야 되는가? 이게 직경이 막 그렇게 큰 숫자는 아닙니다. 실제로 센티미터 단위로 생각해 보시면 뭐 한 3cm 정도? 그러니까 즉 밀리미터 단위로 물어보니까 여러분은 30mm라고 답을 하시면 되겠네요. 그죠? 30mm 이상을 최소 직경으로 하겠다.
그 다음에 뭐 각도도 종종 물어볼 때가 있어요. 45도로 기울어져 있다. 그거까지 잘 정리를 해주시고요. 그래서 통기관이 여러분이 종류를 알아두셔야 되는 게 지금 첫 번째 밸브 없는 통기관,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또 대기밸브 부착 통기관. 이 용어는 직접 적을 때가 있기 때문에 용어의 그 전체적인 이름, 명칭, 그거는 이렇게 잘 정리를 해주셔야 되겠고요. 굽어있는 형태는 밸브 없는 통기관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3번에 쭉 이제 지문을 읽어보시고 명칭과 지정수량을 맞추시면 돼요. 자, 흡입 시 시신경을 마비한다. 이게 잘못 흡입하면 실명의 위험까지 있는 아주 위험한 위험물이죠. 그 다음에 인화점은 11도씨, 발화점은 464도씨이다. 그리고 막 발화점까지 세밀하게 외우고 있지 않지만 인화점 11도씨다. 이것도 이제 알아주시면 나중에 인화점 순서대로 이제 나열할 때 그것도 이제 써먹을 수 있는 위험물의 인화점이 됩니다. 그래서 이 위험물은 사료위험물에서 시신경을 마비할 수 있는 위험물. 그래서 요거 힌트 드리자면 알코올의 한 종류입니다. 알코올의 한 종류. 알코올 우리가 아는 것 중에서 메탄올, 에탄올 이런 거 있잖아요. 에탄올은 독성이 없어요. 근데 반면에 메탄올은 독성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시신경을 마비시키게 되겠죠. 그래서 위험물의 명칭은 메틸알코올이라 하셔도 되고 메탄올 해도 되고, 그리고 뭐 특별하게 화학식을 적어라 이런 것도 아니니까 내가 뭐 화학식을 적고 싶다 하면은 직접 CH3OH 화학식으로 적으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지정수량은 어떻게 될까요? 위험물표 여러분 잘 외우셨나요? 알코올의 지정수량은 전부 다 몇 리터예요? 그쵸? 400리터가 되겠죠? 400리터. 알코올의 지정수량은 전부 다 400리터였어요. 그래서 지정수량도 단위 붙여가지고 반드시 적어주시고요. 자, 그러면 이제 메틸알코올을 가지고 여러분 연소 반응식을 적고 이 연소 반응식의 생성물질은 전체가 몇 몰인가 라고 이제 알 수 있는 문제네요. 일단 기본적으로 연소 반응식을 적는다 라고 했을 때 여기 화학식은 기본적으로 아셔야 돼요. 그죠? 기본적인 화학식. 연소라는 건 반응물에 뭐랑 만나는 거예요, 지금? 그렇죠. O2랑 만나야겠죠. 산소랑 만나는 걸 전부 다 연소 반응식이라고 하잖아요. 자, 그래서 탄소화합물이 연소됐을 때 생성물은 무조건 두 종류로 나오죠. 한 종류, 두 종류. 여기 생성물의 종류는 아셔야 돼요. 생성물의 종류. 탄화수소 연소할 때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산소 포함해서 탄소화합물 연소시킬 때도 마찬가지예요. 생성물의 종류가 이산화탄소 CO2랑 그 다음에 그렇죠. 물이 나와야 되겠죠. 물. 이산화탄소랑 물. 생성물의 종류는 아셔야 되고 나머지는 이제 숫자 개수를 맞춰줌으로써 화살표 왼쪽, 오른쪽에 개수를 똑같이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탄소가 한 개, 탄소가 한 개는 CO2의 몰수가 1몰이다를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H가 총 몇 개예요, 지금? 4개죠. 2몰에 H2O 들어가겠네요. 자, 그 다음에 총 산소 개수 이쪽에도 세주면 2개, 이 분배가 됩니다. 이쪽은 2개. 4개의 산소 개수가 총 생성물에 위치를 하고요. 그럼 여기도 총 반응물이 산소가 4개가 돼야 돼요. 그렇죠? 그럼 이 자리에 몇 몰이 들어가야 될까요, 여러분? 분수로 써도 괜찮습니다. 아니면 뭐 내가 불편하다면 소수로 써도 괜찮아요. 여기 총 4개가 돼야 되려면 여기 한 개는 이미 있으니까 여기가 3개가 만들어지면 돼요. 3개. 그럼 간단하게 어떻게 돼요? 1.5라고 쓰시거나 2분의 3이라고 맞춰주시거나, 그쵸? 예, 메틸알코올 1몰 기준으로 썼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서 1.5몰, 1몰, 2몰이라고 적혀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생성물질의 전체 몰수를 물었으니까 전체 몰수 지금 총 몇 몰이죠? 그쵸? 3몰 되겠죠? 1 더하기 2 해가지고 이렇게 몰수를 맞춰주는 거예요. 아니면은 뭐 전체 연소 반응식을 쓰시오 라는 문제가 될 수도 있겠죠? 자, 이렇게 알아두시고 메틸알코올 즉 인화점 11도씨라는 것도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